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좋은 날보다 그렇지 않은 날이 더 많지만 그래도 웃어보는 거야. 웃음에 전염이 돼서 웃을 일이 많아지기를 바라면서 감스님들도 오늘, 어, 웃을 일이 많으신 그런 날이 되시기를 소망드립니다. 네, 요즘 서울 월세 정말 후덜덜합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 사백, 보증금 일억에 월 육백오십, 보증금 일억에 월 오백이십, 보증금 일억에 월 삼백오십. 지금 고양시도 보증금 일억에 이제 이백만 원이 넘어가고 있다는 게 팩트라는 말씀 드리고, 올해보다 내년은 더 비싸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하게도 리틀백님께서, 어, 제가 지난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이후에 실제 부동산 현장 분위기 라이브 방송을 갖다 보셨나봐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방송이다. 준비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감스님 감사합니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제가 확인해 봤더니 조회수도 상당히 많아졌어요. 그 이유를 확인해 봤더니 감사하게도 리틀백님의 투자 빈민을 위한 일 호라는 네이버 블로그에, 어, 제 부족한 영상을 갖다가 이렇게 공유를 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리틀백님의 또, 어, 구독자분들이 또 제 방송을 또 많이 시청을 해 주신 것 같아서 방송을 빌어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제가 다음 주에 꼭 리틀백님을 제 채널에 모셔가지고 한번 인터뷰 갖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티 안 나게 진짜 대단한 사람들의 특징 아홉 가지. 감스님들은 몇 가지나 되시나요? 운전하면서 욕하지 않는다. 체형을 꾸준히 유지한다. 한 달에 한 권 이상 독서한다. 집 도착하면 바로 씻는다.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난다. 인간관계에 집착하지 않는다. 무례한 사람은 단호하게 밀어낸다. 절대 주량 이상 마시지 않는다. 일과 휴식을 명확하게 분리한다. 제가 대충 한 아홉 가지 중에서 저는 한 일곱 가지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감스님들은 과연 몇 가지 정도, 아홉 가지가 다 되시는 분도 물론 계실 거고, 어, 절반 정도 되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정말 이 다섯, 이 아홉 가지만 내가 꾸준하게 지켜나간다고 하면 진짜로, 진짜로 훌륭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제가 어제 오후 시간에, 어, 쇼츠에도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재밌는 짤이 돌아다니더라고요. 부동산 일사오적이라고 해서 김용범, 구윤철, 이호건, 이상경, 이찬진 이 다섯 분을 갖다 빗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보니까 갭 투자 가능성이 좀 높으신 분이 세 분이나 되시는데, 지금 현 경제부총리님께서 자산 증식용이 아니야 라고 하는데 한때 네 채나 보유했다고 합니다. 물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사회에서 뭐 집 네 채 보유한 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본인들이 본인들 입으로는 집을 사지 말아라. 그리고 지금은 빚내서 집 살 때가 아니다. 그리고 지금 집 사지 말고 어 다음에 집을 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본인들 집은 또 자녀라든지 또 여러 가지의 이런 갭을 갖다 끼고 사시, 사 두었으면서 일반 국민들에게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와닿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감스님들께 오늘 이야기 드립니다. 이거는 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지만 제가 정치적인 이야기를 갖다가 드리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정말 어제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민간사업자 선정 공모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결과 제가 눈 빠지게 기다렸고 K컬처밸리 라이브네이션 엔터테인먼트가 꼭 고양시에 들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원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제 바람대로 라이브네이션이 지금 최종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지금 고양 아레나 멋진 이런 오만 명 수용이 가능한 글로벌 아레나로 재탄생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본론으로 어, 정말 오늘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어제 제가 이 소식을 접하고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게시판에다가도 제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제가 이 주 전에 비티에스 공연하던 그 회사가 고향에 온다. K컬처밸리 대반전 시작되었다. 이런 이야기도 제가 드렸었는데, 이때만 해도 진짜 저는 어 김동연 현 경기도지사님이 좀 딴지 놓지 않을까 걱정도 사실 좀 했었고, 딴지만 놓지 말아라 제발 그런 마음으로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말 어제가 이제 다들 아시, 아시겠지만 시월 이십삼일로 어, 어제가 이제 그 제, 어, 킨텍스 제삼 전시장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K컬처밸리 이런 우선 협상 대상자를 갖다 어제 같이 발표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어쨌든 어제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서 어, 부동산 카페 포함해가지고 정말 고양시에 거주하신 분들, 특히 또 서북부 운정신도시라든지 또 김포 한강신도시에 거주하신 분들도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셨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너무너무 기뻐서 오늘 제가 다른 방송 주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먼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문기사 몇 가지를 살펴드리는데요. K컬처밸리 내년 오월 공사 재개하겠다. 우선 협상 대상자의 라이브네이션이 확정되었다라는, 정말 정말 제가 올 초 작년에 이 K컬처밸리가 무산돼서 너무너무 또 일산에 계시는 분들, 또 킨텍스 주변에 계시는 분들 마음 아파하셨고, 고양시 전체적으로 이 K컬처밸리를 되살려 보려고 많은 분들이 노력했는데 더 좋은 결과로 되돌아왔다는 이야기를 감스님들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제 제가 진짜 이 올댓고양 카페에서 보니까 커피향이 조아님께서 라이브네이션 최종 확정되었네요 라는 이 반가운 어, 이런 글을 갖다가 보면서 진짜 킨텍스, 장항, 일산, 더 나가서 고양시 덕양구, 더 나가서 이제 뭐 운정, 김포 한강신도까지, 한강신도시까지 진짜 잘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엊그제 오아시스 공연 보면서도 와, 진짜 동네에서 이런 내한 공연을 보다니 진심 너무 편하고 좋았는데, 여기에 라이브네이션에서 아시아 최대 공연장 만들고 K컬처밸리가 더 K컬처, K컬처의 이런 음악, 뮤지션이 앞으로 더 유명해지고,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일산 포함해서 고양시도 진짜 좋아질 것이고, 여기가 들어오면 일자리도 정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해 주셨고, 또 어제 또 제가 또 일산 관련해 가지고 콘텐츠를 갖다가 아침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오늘 이 이야기를 좀 해달라는 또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제 고양시 일산이 한 단계 도약하는 발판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제가 몇 년 전에 고양시를 천지개벽하는 이유 뭐 다섯 가지 이유를 갖다 제가 들었을 때도, 그때도 이 K컬처밸리, 고양방송영상밸리, 일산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그 뒷받침에는 지티엑스에이가 어, 모든 것들이 이걸 가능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드렸었는데, 제 이야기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다면 K컬처밸리가 뭐 주관사가 라이브네이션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업을 갖다가 확인해 봤더니 라이브네이션은 시총 오십이조 기업이고, 어, 씨제이와는 규모 차이가 상당히 큰 기업이면서 진짜로 오히려 이제 더 잘된 그런 경우다, 잘된 케이스다. 물론 씨제이가 그동안에 노력을 많이 해서 안타깝긴 하지만 진짜 라이브네이션이 진짜 세계 일 등 기업이 고양시를 갖다 찍었다는 게 엄청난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이브네이션의 삼백육십육억 달러, 우리나라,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해보면 오십이조의 그런 엄청난 그런, 어, 시총 일 등 기업, 거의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어마어마한 기업이 지금 고양시를 찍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고양 K컬처밸리가 앞으로 이제 이 조감도도 좀 바뀌었는데 세상에 없는 그런 아레나 공연장을 갖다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진짜 기대하셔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금 아레나 공연장이 내년 오월에 착공이 들어가면 뭐 완공되는 데까지는 한 삼 년 정도 시간이 남겠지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구 년 연말쯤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그때는 지티엑스에이 삼성역 정차도 되게 되고, 그때는 또 더 나가서 이제 지티엑스에이의 그런 효과를 톡톡히 볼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왜 라이브네이션이 고양시에 들어올까요? 만약에 지티엑스에이가 개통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것도 불가능하고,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어, 지티엑스에이뿐만 아니라 김포공항과 인천국제공항과의 그런 물리적 거리도 상당히 가깝고, 또 공항철도에서 환승해서 일단 일산으로 진입하는 게 지티엑스에이 때문에 시간적인 그런, 어, 절감이 정말 있다 보니까 많은 관광객들, 해외 관광객들 뿐만 아니라 국내 관광객들까지도 고양시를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고양시는 문화, 관광, K컬처밸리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의 먹고 마시고 즐기고 숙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앞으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말씀을 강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원에서 어 일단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시민, 고양 시민 여러분과 경기도민의 염원이었던 킨텍스 제삼 전시장 첫 삽을 뜨면서 어 김동연 지사께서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하셨는데, 보니까 첫 번째 의미로 경기 북부의 대개조 프로젝트가 킨텍스 제삼 전시장 착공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소개를 했고요. 경기 북부를 대한민국 성장의 게임 체인저로 만들겠다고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 저는 경기남도, 경기 북부 나누지 말고 그냥, 그냥 지자체에 그냥 이런 것들을 위임해 주시는 게 더 좋다는 말씀 드리면, 드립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앞으로 고양시가 키워나갈 거고요. 또 활발한 투자와 인프라 확충이 필요한데 킨텍스 제삼 전시장은 이 두 가지를 모두 현실화하는 중요한 축이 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고요. 두 번째 의미가 정말 저는 와닿습니다. 에이아이 문화산업벨트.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에는 뭐 반도체라든지 모빌리티, 바이오, 에이아이 지식산업과 에이아이 문화산업 다섯 개의 산업벨트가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뭐 반도체는 용인, 네, 모빌리티는 뭐 화성, 바이오는 인천 송도. 그런데 여기에 에이아이 문화산업은 고양시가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에이아이 문화산업벨트의 거점 도시가 앞으로 고양시가 될 수밖에 없고 그 중심에 킨텍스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방송영상밸리, K컬처밸리와 함께 킨텍스 제삼 전시장이 에이아이 문화산업벨트를 연결하는 핵심 축이 될 것이고요. 세 번째 의미로는 지금, 지금도 킨텍스 일, 이 전시장이 상당히 큰데 이제 삼 전시장까지 완공된다고 하면 이제 기존의 십칠만 제곱미터의 전시 공간을 갖게 되, 그러니까 십만에서 십칠만 제곱미터의 전시 공간을 갖게 되기 때문에 대표적인 세계 박람회인 씨이에스나 엠더블유씨와 같은 글로벌 메가 이벤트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과 경쟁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시가 세계 최고의 마이스 도시 그리고 문화지식 콘텐츠의 허브로서 경기도를 넘어서 대한민국 세계로 나, 나아가는 큰 길목에서 중심 역할을 하도록 앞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일단 관심을 가질 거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뭐 삼 전시장뿐만 아니라 사성급의 앵커호텔, 주차복합 빌딩으로 이제 앞으로 킨텍스 주변이 많은 것들이 변모될 것이기 때문에 어 정말 기대가 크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도 일산이 아니다, 일산에 들어가면 못 나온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을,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감사스마일 생각했을 때는 정말 일산이 이제 어, 터닝 포인트를 이제 갖게 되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라이브네이션이 고양시를 찍어주고 또 고양시에 들어오게, 어, 되게, 어, 들어오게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방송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기뻐서 오늘 방송 감사스마일 좀 업됐는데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어제 그 킨텍스 제삼 전시장 착공 때문에 어, 이것 때문에라도 고양시가 좀 더, 더 좋은 일이 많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어제도 드렸고, 또 일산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잘못 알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어제 아침 방송 시간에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제 바람대로 또 삼전시장 플러스 K컬처밸리의 세계 일 등의 어, 공연 기획 및 전시, 티켓파워 일 등 비티에스를 갖다가 공연 기획하시는 그런, 어, 라이브네이션이라는 이런 회사가 진짜 들어오게 되었고, 또 아직 시공사는 결정되지 않았지만 정말 현대건설이나 삼성물산 쪽으로 해가지고 진짜 시공사도 멋진 시공사가 선정이 돼서 세상에서 둘도 없는 그런 아내, 아레나 공연장도 만들면서 티투 부지에 먹고 마시고 즐기고 숙박까지 가능할 수 있는 진짜, 어, 뭐 유니버설 스튜디오처럼 진짜 이곳이 만들어지기를 감사스마일이 간절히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어제 킨텍스 제삼 전시장 착공식도 주요 내빈들이 많이 왔는데, 킨텍스 제삼 전시장이 들어오게 되면 진짜 마이스 산업의 또 선두주자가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고양시에 일자리가 없다라는 이야기는 앞으로, 어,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에이가 모든 것들을 또 바꿔줄 것이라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 신문기사로 일단 고양시에서도 K컬처밸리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환영했는데요. 십 년 전부터 준비해온 숙원 사업이었고 글로벌 공연도시로 도약하게 될 것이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K컬처밸리 아레나 조감도인데요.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세상에 다시 없는 그런 공연장을 만들 것이고요. K컬처밸리가 완성이 되게 되면 고양시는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공연 인프라를 갖춘 글로벌 공연도시로 도약하게 될 것이고, 체계적이고 전폭적인 행정지원으로 아레나 공연장이 조속히 완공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경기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에 따르면 또 사월 티투 부지의 어, 대상으로 민간개발 사업자 공모를 진행했기 때문에 일단 라이브네이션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을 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것들 준비 과정을 거쳐가지고 내년 오월에 공사를 재개할 것이다. 그리고 이십구 년 말에 준공을 목표로 해서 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고양시가 지난해 구월부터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이제 아티스트 대형 공연을 잇따라 진행하면서 성공적인, 지금 일산 종합운동장에다가 이런 공연들을 많이 하면서 공연도시로서의 경쟁력을 입증했는데, 그 뒷받침에는 진짜 지티엑스에이 킨텍스역이 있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최근에는 또 고양콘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이미 글로벌 공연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사월 뭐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도 정말 국내 콘서트 역사상 최다 관객 삼십이만 명을 기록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쩔 수 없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 조금 늦어진 감은 있지만 더 좋은 기업으로 해서 진짜 들어오게 돼서 다시 한번 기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기쁘고요. 진짜 K컬처밸리 뿐만 아니라 제가 이 지도를 보면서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K컬처밸리 티투 부지가 제가 커서가 있는 부분이 이쪽이고요. 그 아래쪽이 고양방송 영상밸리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이 장항지구, 그리고 그 왼쪽이 일산 테크노밸리, 그 위쪽이 이제 킨텍스 일, 이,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해서 삼전시장까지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고양시에 이제, 어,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저는 이 한강을 따라서 상암까지로 연결될 수 있는 이런 문화 관광 산업 벨트가 또 서울링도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상암 디엠씨 재창조에 따라 가지고 한강을 끼면서 지금 이제 킨텍스까지 아마 이런 문화산업들이 아마 들어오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도 일산 호수공원이 잘 정비되어 있지만 이 주변에 킨텍스역 주변으로 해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공간들, 아레나 공연장만 덩그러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여러 가지를 갖다가 또 만들어 나가야 되고, 또 숙박하고 또 즐기고, 더 나아가서 또 운정 신도시라든지 김포 한강 신도시랑 또 연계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일박 이일, 이박 삼일 뭐 북한산이라든지 창릉천이라든지 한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계해가지고 관광상품을 만들어서 진짜 세계 속에 고양시가 되기를 감사스마일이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분명히 고양시는 그런 것들을 능히 해 나갈 수 있다는 말씀을 감스님께 이야기 드리면서 꿈이 아닌 이런 것들이 현실로 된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 고양시에 뭐 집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고양시에 투자를 갖다 할까 말까 망설이신 분들은 지금 고양시에 투자해도 늦지 않다라는 그런 이야기 드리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킨텍스역 쪽으로 이런 것들이 발전되는 것들이라든지 K컬처밸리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대곡역과 창릉역이 더 상대적으로 더 시너지를 받게 돼서 진짜 고양시를 갖다가 어 세계 축구로 해가지고 앞으로 지식융합단지라든지 에이아이 문화산업의 선두 그런 고양 특례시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저는 관광 문화산업까지 같이 병행해서 해 나갈 것을 제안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됐던 원동력이 저는 교통의 힘이다 라는 생각을 드립니다. 만약에 지티엑스에이가 개통을 하지 않았다, 뭐 내후년에 개통을 한다 라고 했으면 어, 세계 일 등 기업인 라이브네이션이 들어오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대곡역이든 창릉역이든 그리고 이제 킨텍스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일자리들이 들어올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 뒷받침에 진짜 지티엑스에이, 지티엑스에이가 그, 그 역할을 갖다 해줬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고양시를 천지개벽하는 이유 제가 다섯 가지 말, 많이 이야기 드렸는데 몇 년 전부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K컬처밸리, 그 다음에 일산 테크노밸리 그리고 킨텍스 제삼 전시관 고양방송 영상밸리, 아직 고양방송 영상밸리 착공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그리고 여기에서 플러스로 이제 지티엑스 A가 개통을 했고, 이제 이천, 뭐 내년에 이제 지티엑스 A가 삼성역 무정차로 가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정말, 어, K-컬처밸리가 내년 오월에 공사를 재개하고 우선 협상 대상자에 라이브네이션이 선정됐다는 이야-, 반가운 이야기를 오늘 아침에 이야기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다는 말씀 드리면서, 고양시라든지 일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 보시면서 진짜 축하한다는 그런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제 영상을 많은 지인분들께 영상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